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한국말로는 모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가 좋으면 삼삼하다. 평 옛날에, 지금은 안 합니다. 지금은 큰일 납니다. 그전에는 보통 평 봤을 때 아름다운 여자들을 보든가 뭐 이러면 삼삼하다, 아름답다, 예쁘다, 세 가지를 다 갖췄다는 뜻입니다. 존경하는 말투인데 지금은 여성 비하로 잘못하면 오인할 수 있어서 사용하지 않는 말 삼삼입니다. 바로 오늘이 삼월 삼일 날이 되겠습니다. 음력 이월 십이일이고 경신일 원숭이 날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탄생화는 자운영이 되겠고요. 탄생석은 핑크 베리, 탄생목은 수양버들이 되겠습니다. 오늘 역사에 있었던 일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입니다. 우리나라 땅굴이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땅굴이 발견된 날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제삼 땅굴 이후로 더 이상의 땅굴이 발견되지 않다가 천구백구십 년 삼월 삼일 제사 땅굴이 발견되게 됩니다. 그 땅굴은 양구군 동북방 이십육 킬로미터 동부전선 비무장 지다, 어, 지대 지하 백사십오 미터, 깊이 폭 이 미터, 전체 길이가 이 점 오이 미터가 있습니다. 군사분계선에서 무려 일 점 오 킬로미터나 남쪽에 발견됐죠. 어, 그러니까 군사분계선에서 이만치 많이 떨어진 남쪽이라는 얘기입니다. 제사 땅굴은 북한이 전, 전선에 걸쳐 남침용 땅굴을 굴착했음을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육군 제이십일 보병사단 소속 수색팀, 네, 어, 수색팀의 그 수색견입니다. 수색견 이름이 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헌트와 수색팀이 선두에서 폭발물 탐지를 하던 중 화약 냄새를 맡고 북한군이 설치해둔 목함지뢰로 달려가 폭사하게 됩니다. 이 헌트의 희생으로서 일, 일개 분대원들이 생명을 구할 수 있게 되죠. 이 공로로 인정을 받아 인현 무공훈장을 수여받고 소위로 강, 그, 추대됩니다. 그 후 헌트의 동상이 제사 땅굴 옆에 세워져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굴은 인민군 육군 대위 신중철이 몰고 온 땅굴이라고도 하죠. 이 땅굴을 폭로해서 일약 스타가 된 신중철은 한국 육군 장교로 특별 임관돼서 육군 정보사령부에서 복무하게 되고 대령까지 진급했으나 교통사고 조처 미숙으로 예편당한 후 이천일 년 중국으로 잠적합니다. 그를 현지에서 만나 귀국을 종용했지만 거부했다고 하며 모든 누군가는 다시 북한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냐고 주장하지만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다만 본래 이중간첩의 사명을 띠고 침투한 것은 아닐지라도 특수정보부대에서 십이 년간 복무한 만큼 이용 가치는 있으니 북한이 포섭했을 거라는 게 대체적인 평입니다. 얼마 안 되는 가능성으로 중국 쪽에도 포섭되었을 수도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사실 팩트는 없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강서구 재력가 살인 사건입니다. 이천십사 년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에서 삼천억 자산가가 피살당한 사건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삼일 새벽 세 시 서울 내발산동에 있는 한 건물 삼 층 관리사무실 앞에서 건물 주인 회장 송승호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피해자가 늦게까지 연락이 닿지 않자 걱정에 찾아온 피해자의 아내와 건물 경비원이 피해자의 시신을 최초로 발견했고, 시신은 둔기에서 맞은 흔적이 있으나 부검 결과 둔기가 무엇인지는 밝혀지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그 둔기는 손도끼로 밝혀졌죠. 피해자인 송 씨는 사건이 발생한 건물을 포함한 인근 다세대 주택 및 웨딩홀 등을 소유한 수천억 원의 자산가였다고 합니다. 다만 피해자는 돈과 관련해서 평소에 악평이 자자한 인물이었다고도 하고요. 그는 한때 사기 혐의로 구속까지 되었던 사람이고, 범인은 피해자와도 일면식도 없는 팽용찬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살인을 저지른 걸 이상하게 생각하고 계속 추궁을 경찰에서는 했습니다. 결국 팽용찬이 자신의 살인은 새정치민주연합 소속의 현직 서울특별시의회 의원 김형식의 지시에 의했다고 전합니다. 이것이 엄청난 충격이 됐죠. 유월 이십사일 오후부터 김형식 의원도 친구와 함께 체포되어 수사를 받게 됐죠.
결과 이 심에서 팽 씨에게는 사건에 협력하고 반성한 기미가 있다면서 오 년이 줄어든 이심형을 받고 김형식은 그대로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김형식은 이를 불복하고 상고했으나 대법원에서 이천십오 년 팔월 십구일 상고를 기각해 무기징역이 확정됐습니다. 오늘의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내의 날입니다. 국가적으로 아내의 날이 아니라 삼성이 정한 아내의 날입니다. 아내의 날은 삼성생명에서 삼월 삼일을 아내의 날로 삼아 아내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아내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한 달 동안 캠페인을 전개한다는 홍보에 비롯됐습니다. 삼성생명 숫자 삼에 부모자라는 가족의 의미를 담고 숫자 삼이 중복되는 삼, 삼은 숫자 삼이 마주보는 것처럼 부부가 동격의 주체로 동일한 방향과 꿈을 달성하자는 의미를 담아 삼성의 삼자와 부부의 삼자를 합해서 삼월 삼일을 아내의 날로 정하고 매년 삼성에서는 기리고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세계 야생동물의 날입니다. World 화폐 데이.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열린 제육십팔 회 유엔 총회는 세계 야생 생태계에 대한 의식을 고취하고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 씨아이티에스를 기념하기 위해 협약이 체결된 날인 삼월 삼일을 세계 야생동식물의 World 화폐 데이로 선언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또 삼겹살 데이라고 합니다. 삼이란 숫자가 두 번 붙었다는 이유만으로 지정됐고 우리 축산업을 위해서 삼겹살을 소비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날입니다. 또 오늘은 국가적인 납세의 날입니다. 납세자의 날입니다. 날짜의 유래는 국세청 설립일자 국민의 납세정신 계몽과 세수 증대를 목적으로 제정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옛날엔 조세의 날이었으나 조세의 날이 납세 의무를 너무 강조함으로써 국민들에게 거부함을 줄 수 있다는 이유로 이천 년부터는 납세자가 주인이라는 의미에서 납세의 날이 아닌 납세자의 날로 바꿔 기념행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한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날짜의 유래는 공원법 제정일자로 국립공원의 가치에 대한 전 국민의 관심을 고취시키고 국립공원의 의미를 새롭게 조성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유월 제정됐던 날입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오셨던 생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배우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삼월 삼일 날 태어난 여배우 김용림 씨입니다. 배우이자 전직 성우이지요. 또한 배우이며 남편인 남일우의 아내이고, 또한 배우인, 배우인 남성진의 어머니이고, 또한 배우 김지영의 시어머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집안에서는 아들 두 내우, 본인 두 내우 부부 다 배우가 되겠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배화여고를 졸업한 후 천구백육십일 년 서울중앙방송, 지금 케이비에스 한국방송공사 성우 사기로 방송에 입-, 입문해서 천구백육십사 년 한운사 원작 티비씨 드라마 눈이 내리는 데에서 여사무원 역할을 맡아 드라마에 데뷔를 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엠비씨 문화방송 드라마의 연기자로 특채되죠. 가끔 티비씨나 케이비에스 드라마에 출연하기도 했지만 칠십 년대부터 주로 엠비씨에서 전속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비에스 개국과 함께 프리랜서로 선언한 후 에스비에스에만 활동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 엠비씨 주말 드라마 여울목으로 엠비씨에 복귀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 해서 윤갑분 역으로 출연해서 활동하였습니다. 종교는 불교라고도 하고요. 법명은 대원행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만남의 노래를 불렀던 가수 노사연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경상남도 창원에서 태어나 단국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했고 후에 국문학과로 옮겨 졸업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제이 회 엠비씨 대학가요제에 출전해 돌고 돌아가는 길로 금상을 수상하면서 화려하게 데뷔를 했죠. 그녀의 집안은 문화예술인 가계도로도 유명합니다. 가수인 남편 이무송을 비롯해서 무용인 김화선이가 어머니였고, 가수 현미가 이모고, 가수 김명희가 막내 이모고, 작곡가 김대석 씨가 막내 이모부고, 가수 권희가 이종사촌, 가수 원준희가 이종사촌 올케, 탤런트 한상진이가 이종 사촌, 전 농구선수 현 농구 감독 박정은은 이종 사촌 올케랍니다. 어릴 때부터 노래 실력이 탁월했고 실제로 그 당시에 노사연의 노래를 듣고 감동해서 주위 사람들이 울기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발매된 이 집 앨범 수록 중 만남이 이듬해 천구백구십일 년에 가요 톱텐 골든컵에 수상하면서 그야말로 국민가요에 등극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에선 최고 인기 가요상과 최고 인기 가요상을 동시에 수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좀 들었습니다만 양쪽 청각을 거짐 상실한 상태로 있어서 음악을 듣고 하는 데는 좀 불편한 게 있어서, 어, 기계의 소리로 어, 음성 소리를 듣고 있다고 아쉬운 소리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배우입니다. 조진웅 씨입니다. 조진웅 씨 본명은 조원진이고 예명은 조진웅은, 이 예명인 조진웅이라고 하는 것은 조, 아버지의 이름이랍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름은 때 그, 어, 조진웅이라는 웅자를 수컷 웅자를 써서 그 수컷 웅자가 좋아가지고 자기 이름은 조원진인데 아버지 보고 아버지 나 영화나 드라마에서 아버지 이름 조진웅이라 쓰면 안 돼요 하니까 써라 이래가지고 <laughs> 아버지 이름을 쓰고 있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이일 부산 남구 문현동 태생 사물 배우입니다. 충무리는 이천사 년 말죽거리 잔혹사의 단역으로 데뷔를 했고, 조진웅은 개인적으로 자기한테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된 작품이 이천육 년에 정경호가 주연으로 나왔던 영화 폭력서클이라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어떤 캐릭터든 출중한 연기를 보여주었던 덩치에 맞지 않게 약간 귀여우면서 우직한 배역을 특히나 잘 소화합니다. 이천십이 년에 개봉한 영화 범죄와의 전쟁에도 하정우와 최민식과 대립하는 조직의 보스로 출연하게 됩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줘. 특히 미리 상의하지도 않았는데 대본에도 없던 최민식 군이 애드립을 자연스럽게 넘기면서 최민식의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암살에서 신흥무관학교 출신 독립투사 속사포 역할을 맡은 덕분에 신흥무관학교 기념사업회 홍보대사로 위촉을 받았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을 위해 카자흐스탄으로 파견되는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 특사단의 국민대표로 파견됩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홍범도 장군 안장식의 사회를 맡기도 했던 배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남은 시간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